의원님, 안녕하세요.
아유, 네, 안녕하세요.
김민수 의원님.
네, 안녕하세요.
너무 멋쟁이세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잘생겼었어요. <laughs> 네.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네.
이리 오시는 거 맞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그래요?
네.
<laughs> 언제쯤 오세요?
막 오실 겁니다.
아, 그래요?
예, 예, 예.
아, 고맙습니다. 김민전 의원님이네. 아, 안녕하세요. 아니, 우파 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미인이고, 그죠? 멋쟁이고, 다 그래.
근데 의원님 이 시간에는 사람이 없어요.
이거 언제 와야 돼요?
6시에서 7시 이래 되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어요.
응원합니다. 진짜 한번 나눠봅시다. 응원할게요, 끝까지.
감사합니다.
우리 방에서 지금 으쌰으쌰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러세요. 예, 많이 도와주세요. 많이 도와주세요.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고생하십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기 부르시는데요. 의원님.
아이고, 안녕하세요. 대구 서구의 부의장입니다. 네, 이자 수연하고 같이 왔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나경원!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여기 이를 보시면 후보님, 의원님 지금 입장하고 계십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아, 청년들이 오늘 청년들하고 얘기하는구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오늘은 제가 청년과의 대화를 진하게 하는 날입니다. 아까 <laughs> 경북대학교 가서 청년들하고 또 강연하고 이야기하고 하는데 또 우리 수성못에서 청년들을 만나니까 또 미래 얘기를 하기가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뵙게 돼서 반갑고요. 우리 수성못 하면 우리 대구의 상징적인 곳인데 수성못 공약은 제가 이곳에 정말 새로운 문화 관광의 거점이 되게 하겠다 말씀을 드리긴 했었습니다. 오늘 또 여기서 뵈니까 더 반갑다는 말씀드리고 아, 우리 청년들의 고민들. 저는 제가 이렇게 그냥 이렇게 시작하나요? 아니면 제가 질문을 받고 답을 하는 걸로 할까요?
사실 멘트를 준비를 했는데 네.
<laughs> 아니, 제가 좀 앉을 테니까.
<laughs> 먼저 인사 말씀을 시작하셔서
네. 아니, 저보고 마이크를 주셔서 말을 하라는 건 줄 알았어.
네, 그러면은 네, 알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준비해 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우리 푸른 자연 수성못 속에서 대한민국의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갈 대구 2030 청년 서포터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네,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리면서 간담회의 막을 올려보려고 합니다. 네, 여러분 하늘 위를 보시면 날씨가 어떠신가요? 날씨 보이시나요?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네, 이 간담회를 맞아주는 대구 수성못의 정취를 한껏 즐기면서 자유로운 대화 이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오늘 저희 대구 지역 2030 청년 서포터즈와의 소통을 위해 귀한 시간 내어주신 내빈 여러분을 잠깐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나경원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이만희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와,
네, 다음으로 강승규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임종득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김민전 국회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감사합니다. 네, 의원님들께서 청년 앞에 서시니까 더욱 설레시는 것 같은 모습 보여주시는데요. 오늘 우리 청년들과 함께 좋은 말씀 많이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바로 이어서 오늘 이 자리를 우리와 함께 청년과 함께 빛내주실 저희 나경원 의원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의원님께서는 청년들을 향해 일어나서 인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앉아서 하면 안 되는 거죠?
나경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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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맞습니다. 대통령 나경원이 되면 달라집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이제 꿈을 갖고 대한민국 청년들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걱정하지 않게 되도록 만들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인사하면 되나요?
네.
네.
<laughs> 네, 여러분 우리 의원님의 좀 전 말씀과 지금 말씀이 참 우리 청년들에게 좀 와닿는 것 같습니다. 저희 청년 서포터즈들에게 정말 큰 힘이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의원님 감사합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여러분께서 보내주신 소중한 질문에 대해 나경원 의원님이 답변해 주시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의원님 혹시 옆을 보시면 폰보드에 붙여진 많은 질문들이 보이시나요? 네. 네, 의원님께 솔직하고 또 간절한 마음으로 대구 지역 청년들이 작성한 따끈따끈한 질문들입니다. 네, 의원님 청년들의 목소리에 답변할 준비가 되셨을까요?
네, 떨립니다.
네, 준비되셨으면은 직접 뽑아주셔도 되고요. 제가 이제 뽑아드려도 되고요. 혹시 어떤 방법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뽑아주시는 거 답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죠?
아, <laughs> 알겠습니다.
네, 뽑아주세요. 네.
그러면은 제가 한번 뽑아보고 하나씩 뽑겠습니다.
네. 네. 이거네요. 가짜 뉴스 및 허위 정보로부터 청년들을 보호하고 건강한 정보 습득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방안이 있을까요? 정말 관심 있는 분야 아니십니까?
맞습니다.
네, 제가 요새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현대는 이 총칼 드는 전쟁에서 정보전을 거쳐서 인지전, 사상전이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가짜뉴스, 가짜 정보는 사람의 생각을 교묘하게 바꿀 수 있는데요. 우리가 그런 걸 너무 많이 네, 안녕하세요.
잘 안 들린대요. <laughs>
안 들리세요?
네.
큰 소리로 얘기할까요? 네. 아, 제가 우리 학생들 보고 얘기할. 현대는 인지전 사상전이라 그러거든요. 이런 가짜뉴스, 허위 정보가 사람들의 생각을 바꾸게 하고 교묘하게 생각을 어떻게 보면 흐리게 하는 건데요. 이 재밌는 게 이제 심각한 거는 어떤 거는 북한 지령문에 따른 게 있더라고요.
맞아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북한 지령문 민노총 간첩단 사건이 작년에 기소되고 판결된 거 있는데요. 거기 보니까 대통령을 끌어내려라 이런 구호로 끌어내려라 하면 인터넷 댓글에 그렇게 쫙 붙더라고요. 나경원에 대한 것도 있어요. 나경원은 뭐라 뭐라 불러서 나쁜 이미지를 씌워야 된다. 인터넷에 쫙 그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 댓글이 도대체 누가 다는지 정말 우리의 건강한 국민들의 정말 건강한 생각이라면 그게 좋은 여론을 만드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모르는 세력에 의해서 이것이 흔들린다면 대한민국을 안 좋은 방향으로 끌고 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사실은 댓글 국적법을, 국적을 표기하는 법을 발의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건강하고 정확한 정보, 여론이 형성되어야 되겠다. 이런 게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사실 이 허위 정보 이런 걸로 청년들을 보호하는 것이 내가 잘못해서 털렸을 때 소위 이것을 어떻게 보호할 것이냐, 어떻게 즉시 이 정보, 이 허위 정보로부터 허위 정보를 차단할 것이냐 이런 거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법이 있는데 다 단계 단계 부족한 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정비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이 허위 정보 가짜 여론은 정말 대한민국이 지금 심각한 문제입니다. 아까 사상전 말씀드린 것처럼 이 댓글을 과연 누가 다느냐의 문제가 있고요. 또 실질적으로 이것이 우리 어떤 남북 간에 또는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 체제 이런 거에도 영향을 주지만 대한민국 산업에도 영향을 주는 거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작년에 이런 게 있었어요. 현대차를 흉기차라고 중국인 댓글 조작이 있었던 거 기억하실 겁니다. 그래서 산업 부분에서도 이런 허위 정보가 국민들의 여론을 흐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일단은 댓글적 표기법도 있고 허위 정보, 허위 유출했을 때에는 여기에 대해서 엄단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요. 그다음에 정보를 어떻게 인터넷에서 삭제하느냐 이런 세 가지 단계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또 이렇게 거시적으로 보면 구글이나 플랫폼 유튜브나 이런 데가 이제 우리하고 여러 가지 관세 문제가 있는데 사실은 이러한 허위 정보에 대해서 구글이나 유튜브나 이런 데에서 제대로 차단하는 것을 오히려 관세하고, 그러니까 세금 매기는 것하고 세금 매기는 것보다 이런 걸 좀 먼저 요구하고 그들이 좀 건강한 플랫폼 문화를 만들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합니다.
화면이 이렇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효율적인 정책 방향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럼 다음 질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거 뽑아주세요. 어려운 거.
이것도 그건데.
대통령! 나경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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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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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제가 내가
대통령!
나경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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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대통령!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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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나경원!
대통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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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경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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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
웬님 저도 있어요.
자, 우리 학생들 좀 시간이 많으면 좋은데 미안해요.
아, 네, 지금 저희가 아직 간 게 아니에요. 네네. 아, 네네, 클러치죠. 네, 저희 아직.
우리 후보님 힘내라고 박수 한번 쳐주세요. 나경원! 나경원!
대구 대구! 손 한번 잡을게요. 배신자 너무 잘 밟았어요. 한두콩 털어라! 배신자 한동훈 한두콩! 너는 듣고 있나? 어제 너무 시원하게 잘 밟아줬어요. 나경원 화이팅!
구의원 3번 삼선하셨고 대구에서.
그리고 나경원 후보님은 원래 대구 아니고.
후보님 응원합니다. 대구에서. 대구에서 목소리 제일 큰 여자.